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BJ발자국입니다. 오늘은 제가 부산에 왔습니다. 나이 32살 먹고 부산에 처음 와봤는데요. 저랑 함께 국제시장을 한번 돌아보시죠. 혹시 우와 우와 우와, 먹거리 천지야. 녹두전 맛있겠다. 와, 여러분 짱이에요, 짱. 생선도 팔고요. 우와, 튀김 봐. 새우튀김 짱 맛있겠다. 와, 짱이다. 오, 대박. 막국수, 불족발, 강정 맛있겠다. 닭강정. 그런 느낌 먹을 것 투성이네요. 맛있겠다. 대박이다. 다코야끼 왜 이렇게 커? 대박. 와, 대빵 커요, 다코야끼. 맛 없을 것 같지 않냐? 다코야끼는 작아야지 맛있는 거 아니야? 튀김 말고 떡볶이 맛. 떡볶이 너무 맛있겠다. 왜 이렇게 커, 떡이? 이건 뭐야? 젤리야? 우와. 귀엽다, 젤리. 코아쿠토 젤리야? 오. 아, 오사카에서 파는 건가 봐. 그치? 떡볶이 짱 맛있겠다. 아, 여러분들 뭘 먹어야 되죠, 저? 너무 먹을 거 천지여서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다. 호떡 어딨어? 하나 먹어볼까, 호떡? 부산 씨앗호떡입니다, 여러분들. 네. 뜨거워. 확실히 다르네. 서울이나 인천에서 사먹는 그런 호떡이랑 다르네. 되게, 와, 씨앗이. 보이시나요? 터치 한 번만 해주면 안 돼? 됐다. 와, 씨앗이, 와. 대박이죠? 부산은 처음 와봐가지고, 진짜. 일단 부산 와서 처음 먹은 음식이 씨앗호떡. 되게 고소하고요. 꿀과 호박씨와 인절미 가루의 조합이 너무 맛있어.
떡볶이 먹고 싶다. 떡이 엄청 크다. 와, 신기해. 떡볶이 떡이 엄청 커요. 와. 아, 그거야, 우리 거? 와, 떡이 되게 두꺼워요. 보이세요? 엄청 커요. 이거 큰 거는 자른 거야. 3분의 1로. 와, 진짜 맛있다. 진리다, 진리. 더 먹고 싶다. 오뎅 국물.
떡볶이 1인분 가져와.
이거 어묵은 뭐예요? 이것도 먹는 거예요?
먹는 거지, 또 안 먹는 거지, 놔둡니까?
아, 처음 봐가지고.
뭘, 이거요?
네.
유부 보따리.
얼마예요, 저거는?
1인분 3,000원 2개.
아, 3,000원에 두 개예요? 짠, 여러분들 유부 보따리. 안에 당면이 있다고 합니다. 짠. 우와. 안에 당면이 이렇게 들어있어요. 우와. 대박. 네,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
드실 수도 있어가지고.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헤르츠입니다.
만났어요. 저희 처음 만났습니다.
제니 데리고 왔어. 아, 제니 잠깐만. 제니 데리고 왔어.
밥을 뭘 먹을까? 뭐 추천해줄 만한 부산 음식은 없나요?
일단은 저는 거의 이제 밀면 같은 경우는 네네, 잘 먹기 힘들어요.
밀면? 아, 아니요, 저 못 먹었어요.
혹시 드셔보셨어요?
오늘 헤르츠님께서 저희 추천해주셔서 오게 됐는데요. 여기는 어떤 음식점인가요?
여기는 부산에 이제 가야밀면이라는 그 음식점인데요. 보통 타 지역에서는 밀면을 잘 접하지는 못하시잖아요. 그리고 또 자국님이랑 명장님께서 이제 오셨는데 부산에서만 먹을 수 있는 음식이라고 하면은 사실 부산 사람들한테는 좀 대중적이고 잘 알려진 음식일지 모르겠는데 냉면이랑은 좀 많이 달라요.
아, 그럼 이게 밀면인가요, 이게?
네네, 이게 밀면이고요.
아, 그럼 여기에 평소에 오시면은 물냉면을 많이, 아, 물밀면을 많이 드세요?
네, 저는 이제 물을 먹는데 약간 드실 줄 아는 분들이 비빔을 드시더라고요, 여기는.
아, 저도 물 파거든요. 아, 요 만두는 뭔가요?
거의 이제 이건 그냥 밀면이랑 같이 먹을 때 이렇게 먹으면은
같이 먹으면 좋은, 아.
한번 저희가 한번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색깔이 약간 라면 같은 색깔이 들고요. 밀면이라는 건 처음 먹어보는 것 같은데 먹어보겠습니다.
제 식초랑 젖어 있대.
너무 맛있다. 이게 한 그릇에 얼마예요?
6,000원,
네, 밀면이 6,000원이고 비빔이 6,500원.
6,000원이요? 와, 싸다. 너무 맛있는데, 여러분들? 국물.
냉면이랑은 조금 다르지 않나요? 비주얼은 비슷하긴 한데.
약간 냉면하고 모밀면? 그거 중간 사이, 중간 정도? 국물 한번 먹어볼게요.
아, 그쵸. 면인데 6,000원이면은, 그쵸.
와,
6,000원 비싸다.
맛있어. 아, 배불러서 못 먹을 것 같았는데 거의 다 먹었어. 너무 맛있어. 네, 잘 먹었습니다. 이렇게 저 헤르츠님의 먹방 끝!
잘 먹었습니다.
클리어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산책을 잠깐 나왔어요. 짠! 오늘의 햇방 주인공은 제니! <laughs> 신났어요, 신났어. 신났어, 제니. 아유, 좋아, 아유, 좋아, 아유, 좋아. 와, 멋있다. 와, 여러분들 해운대.
아직 안 만들어놨네.
나 처음, <laughs> 야, 너 따라간다, 너 따라간다. <laughs> 여러분들, 신났어, 신났어. 제니! 신났어, <laughs> 신났어. 아니, 주인 바뀌는 거 아니야, 이거? <laughs> 막 따라간다. <laughs> 야, 너 따라간다, 막. <laughs> 이곳은 해운대입니다, 여러분. 해운대. 와, 해운대 딱 처음 와본데 딱 느낌이 인천하고 너무 달라서, 인천 시민이지만 너무 슬픕니다. 인천은 개뻐르기인데 여기는 아닙니다, 여러분들.
아, 진짜?
너무 좋네요. 자, 오늘 처음 친구 먹은 기념으로 악수 한번.
아, 진짜.
반갑다, 친구야.
여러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보다 덩치가 조금만 더 작았어도 바닷가에 바로 빠졌습니다.
<laughs>
제가 빠지겠죠? 끌려갈 것 같아요.
확. <laughs> 제니만 아니었어도.
<laughs> 제니야, 꼭 붙어있으라.
아, 분위기 되게 좋아요, 여러분들. 와, 감사합니다. 인사. 안녕. 경자도 안녕. <laughs>